자기 전에 듣는 전래동화. 오늘의 이야기. 감나무 효자. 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도 즐거운 하루를 보냈나요? 혹시 여러분은 부모님께 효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오늘은 병든 어머니를 위해 감나무에 올라가 감을 따던 한 소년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과연 소년은 어머니를 위해 어떤 결심을 하게 될까요? 자, 그럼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아요. 옛날 옛적 한 작은 마을에 마음씨 착하고 효심이 깊은 소년 동수가 살고 있었어요. 동수는 어머니와 단둘이 작은 오두막에서 살았는데 어머니는 오랜 병으로 몸이 아파 누워 계셨습니다. 동수는 매일 산에서 나무를 해오며 어머니를 위해 약재와 음식을 마련했지만 어머니는 점점 더 기운을 잃어가고 있었어요. 어느 날 동수는 산으로 나무를 하러 가던 중 마을 어귀에 커다란 감나무를 보게 되었어요. 나무에는 탐스럽게 붉은 감들이 주렁주렁 매달려 있었어요. 감나무를 바라보던 동수는 문득 생각했어요. 이 감을 따서 어머니께 드리면 어머니께서 힘을 내실 거야. 동수는 그날 저녁 어머니의 곁에 앉아 말했어요. 어머니, 감나무에 맛있는 감이 가득 열렸어요. 내일 제가 그 감을 따드리면 어머니가 기운을 차리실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어머니는 걱정스러운 얼굴로 말했어요. 동수야, 그 나무는 너무 높단다. 위험해. 너까지 다치면 어찌하겠니? 동수는 어머니의 손을 꼭 잡고 말했어요. 어머니, 저는 괜찮아요. 어머니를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할 수 있어요. 제가 꼭 감을 따올게요. 다음 날 동수는 일찍 감나무로 향했어요. 하지만 감나무는 생각보다 훨씬 컸고 가지는 거칠었어요. 그는 감을 따기 위해 나무를 오르기 시작했지만 나무가 흔들릴 때마다 발을 헛디딜까봐 두려움이 몰려왔어요. 그러나 동수는 어머니 생각에 마음을 다잡고 나무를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나무의 중간쯤에 도달했을 때 갑자기 바람이 세차게 불어왔어요. 나무가 흔들리며 동수의 손이 미끄러지기 시작했어요. 동수는 겨우 나뭇가지를 붙잡고 균형을 잡았지만 그때 날카로운 가지가 동수의 팔에 상처를 냈어요. 피가 흘렀지만 동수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어머니를 위해서라면 동수는 이를 악물고 끝까지 올라가 가장 잘 익은 감을 땄어요. 그러나 나무에서 내려오는 길은 더 큰 도전이었어요. 발을 헛디딘 동수는 그만 나뭇가지에서 떨어졌고 한참 아래에 있던 작은 나무 덤불에 겨우 걸려서 큰 부상은 면했어요. 다행이다. 동수는 비틀거리며 일어나 자루에 담긴 감을 꼭 쥐고 집으로 향했어요. 상처투성이었지만 어머니를 생각하며 꿋꿋이 걸어갔습니다. 집에 돌아온 동수는 온몸에 멍이 들었지만 어머니에게 감을 드렸어요. 어머니는 감을 보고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어요. 얘야, 내가 이렇게 위험한 일을 했구나. 나는 내가 다칠까봐 걱정이 돼서 감히 먹을 수가 없구나. 그러나 동수는 어머니의 손을 잡고 말했어요. 어머니, 제 걱정은 마세요. 저는 어머니를 위해서라면 뭐든지 할 수 있어요. 어머니께서 감을 드시고 힘을 내셔야 해요. 어머니는 동수의 효심에 감동해 결국 감을 드셨고 그날 밤 어머니는 기적적으로 기운을 차리기 시작했어요. 감은 달고 어머니의 기운을 조금씩 회복시키기 시작했죠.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동수가 감나무에서 상처를 입은 후 마을 사람들은 그 소식을 듣고 그를 칭찬하며 감나무에 대해 더 알아보기 시작했어요. 마을의 노인 중 한 분이 말했어요. 저 감나무는 오래전부터 우리 마을을 지켜온 신령한 나무란다. 그 나무의 감은 효심이 깊은 이에게만 특별한 힘을 준다고 전해 내려왔지. 그 말을 들은 마을 사람들은 동수의 효심에 감동했고 모두가 어머니를 도울 수 있는 방법을 찾기 시작했어요. 마을 사람들은 동수의 집을 찾아와 음식을 나누어 주고 함께 약재를 구해 어머니가 완전히 건강을 되찾을 수 있도록 도왔어요. 어머니는 얼마 지나지 않아 완전히 회복되었고 동수는 마을에서 효자로 널리 알려지게 되었어요. 그의 이야기는 멀리 퍼져 많은 사람들이 그의 효심에 감동을 받았답니다. 오늘 이야기 속 감나무 아래의 효자 이야기를 잘 들었나요? 동수는 어머니를 위해 위험을 무릅쓰고 감을 따드리며 효심을 다했어요. 이 이야기를 통해 부모님을 사랑하고 공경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배웠어요. 부모님께서 우리를 위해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하시는지 기억하고 우리도 부모님께 작은 감사의 마음을 전해보도록 해요. 잘 자요, 우리 친구들.